짠짠. 이 와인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아세요?
역사요?
아, 역사는 아닌데 이게 그 그런 말이 있어요. 그 이게 같이 먹는 사람들끼리 짠을 한 다음에 와인을 원샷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나는 너랑은 와인을 먹고 싶지 않다라는 뜻이래요. 그게.
어, 근데 사장님 남기셨네요.
아니 그거 그거 그렇게 그 그 뭐 예, 뭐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건 아닌데 뭐 일단 너무 많았고 뭐 예슬 씨랑 같이 하는 이 자리가 나도 좋고 예, 그래서 음.
아, 네.
근데 뭐 어, 어, 그 저기 와규 어땠어요? 맛있죠?
아, 완전 맛있었어요.
그쵸.
진짜.
아니 근데 이게 또 와규라는 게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은 사실 한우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잖아요. 전혀. 이게 일본 그 그러니까 일본의 한우지 어떻게 보면 와규라는 게. 근데 이게 또 육류 그 애호가들은 또 와규를 엄청 맛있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엄청 찾아가지고 이게 뭐 요새 보면 인스타 마케팅하고 막 네이버 블로그하고 막 그러잖아요.
어, 맞아요. 어.
그런 집이 아니라 이건 제가 이제 로컬 맛집 제가 일부러 찾아낸 겁니다.
사장님 쪽쪽 박사시네요?
첩첩 <laughs> 아니 첩첩 첩첩박사는 아니고 예, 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맛있게 먹는 걸 또 좋아하다 보니까 맛집 좋아하나요?
음. 음. 아, 완전 짱.
어? 그럼 우리 빠른 시일 내에 또 회식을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
아, 에, 좋아요.
네, 다른 느- 느낌으로 이제 뭐 또 좋아해요?
네. 아, 좋아요. 아, 전 이런 분위기 좋은 이런 바도 좋아해요.
어? 이- 여, 여기 여기도 괜찮아요?
네.
어, 여기가 또 이제 와인바 자체가 사실 저도 이제 가끔 이렇게 오긴 하는데 왜냐면 제가 또 약간 좀 그 엠비티아이 T인데 아, 좀 감성 있어 보이고 싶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 사람들이 T라고 하니까 막 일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.
음. 선생님 T예요?
예, 저 T, 어, 예수 씨는 F, F, F요?
아, 저 F죠. 어, 에, 에.
아니 근데 이제 저도 사실 F가 되고 싶어가지고 예. 아, 한, 한 잔 하면
아, 아, 예.
어, 예, 살짝 좀. 아, 근데 좀 시간이 늦, 늦었는데 예수 씨 뭐 일찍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원래 보통 이 시간이면 좀 남자친구가 연락 오고 막 그러잖아요.
어? 저 남자친구 없어요.
에?
에?
어, 아니, 아니 뭐 에?
에? 아, 네?
아이, 아이 그, 에, 그, 그, 아니 나 나는 당, 당, 당연히 있는 줄 알았죠 그게.
아,
왜냐면은 우리 예수 씨 같은 성격이랑 미모면은 당연히 있는 줄 알았는데 아, 없으시구나.
음, 없어요.
아, 아, 그, 그, 그러면 이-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저는 근데 얼굴은 잘 안 보고 성격 봐요, 성격.
성격이요?
네.
어, 어떤 성격을 좀 선호하시는지.
저는 음, 재밌는 사람?
재밌는, 재밌는 사람. 그리고 또 다른 거 뭐 보는 거 없어요?
어, 약간 음, 박서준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.
박, 아, 어,
네?
예?
네?
박서준이 뭐가 재밌지?
네?
예?
아, 뭐라 하시잖아요.
아, 아니, 그, 그, 그게 아니라 그, 그러니까 재, 재, 재밌는데 그 박서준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신다고요?
아, 아. 네. 아, 아 근데 그냥 그런 스타일, 분위기를 좋아하는 거지. 재밌는 사람 어, 얼굴 안 봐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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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네, 얼굴 안 봐요.
얼굴 아, 아 근데 사실 이 그 이상형이라는 게 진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날 수는 없는 거잖아요, 사실 현실이라는 게. 진짜 말 그대로 이상형인 거예요, 그렇죠? 그러니까 이제 성격 같은 건 이제 재밌고 그리고 또 뭐 다른 거 보는 건 없나요?
어, 그냥 자상한 사람?
자상한 사람? 어, 어, 저도 아, 자상한 쪽에서는 조금 뭐 아, 아니 <laughs> 아니 그
아, 아니, 사장님 이상형은 뭐예요?
저는 이제 일 열심히 하고 그냥 저 옆에서 서포트 잘 해주고 아 그냥 어 예, 그냥 뭐 그- 그런 아, 뭐 당연히 예쁜 사람 저도 좋아하죠.
음,
근데 그냥 일단은 이제 일 열심히 하고 저랑 같이 잘 놀아주고 예, 뭐 이,
음. 아, <laughs> 저도 지금 잘 놀아주고 있는 건가?
어휴 너무 재밌게 지금 저 오늘 진짜 솔직히 기분 너무 좋은데 근데 또 숫, 숫기가 좀 예, 제가 많아가지고 예, 그래가지고 지금 잘 표현을 잘 못하는데 어, 여튼 오늘 저는 너무 좋아요 진짜.
아, 그래요? 아,
오늘 회식 진짜 잘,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진짜. 예. 예, 예, 예서 씨, 저 제가 화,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
아, 다녀오세요.
아, 그, 예.
아,
아, 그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, 제가 그 예서 씨를 예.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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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, 조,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어,
아, 이, 아니 뭐 근데 이, 이거를 지금 당, 당, 당장 제가 뭐, 어, 뭐, 예, 고맙, 아, 그러니까 받아달라는 건 아닌데, 예, 그냥 얘, 얘 좋아한다고.
어, 네.
예.
어,
잠깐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. 야, 어, 아, 씨, 했어, 얘기했어. 그것도 주고. 어, 어떡해. 아, 존나. 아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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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떨린다니까, 지금? 어. 아, 근데 막 그렇게 환하게 웃지도 않고. 아, 잘 모르겠어, 지금 어떻게 되는지. 어, 아, 아니, 대답이 없길래 그냥 화장실 왔는데? 아우, 아, 이- 아, 오늘 얘기하지 말으려고 할까? 좀 생각해보라 할까? 아, 몰라. 아, 나 진짜 미치겠는데? 이거, 이거 원래 이게 맞냐, 지금? 심, 심, 심장 뛰는 게? 아, 진짜. 아, 나 모르겠어. 어떡해, 진짜로. 아, 아, 몰라, 몰라. 어, 아, 일단 이제, 아, 집, 집에 가야지. 뭐, 아, 모르겠어. 나 진짜 오늘 나 대답 못 들어. 나 진짜. 아, 힘 풀려, 힘 풀려, 힘 풀려. 나, 나 대답 못 들을 것 같아, 지금. 아, 그, 드, 들어가가지고 대답 안 하면은 그냥 내일 보자고 하게. 어. 아, 못 견디겠다니까, 진짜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일단 저기 혼, 지금 혼자, 혼자 있으니까 나, 나 간다. 어, 내, 내, 나 혼자 있어 전화할게. 어. 네, 네. 아, 당황, 아, 예. 당황 안 하셔도 돼요. 예. 아, 뭐, 지금 당, 당, 당장 뭘 얘기해달라는 건 아니고, 제가, 예. 추, 추후에 얘기, 예. 지금 오늘은 많이 늦었으니까,
음,
예. 택, 택, 택시 불러, 불러드릴게.
어, 네. 저, 잡혔나요? 잡혔어요.
아, 조금 기다려야 돼.
아,
아, 이, 이거는 그냥 이게 뭐 한 천일 동안인가 안, 안, 안 시든 꽃이래요.
아, 네.
그냥 집, 집에 갖다 놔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예, 아, 그러니까 예, 뭐 버, 버려도 되고, 예, 그냥 예, 집에 놓으면은 그냥 뭐, 뭐 부담 갖고 그러지 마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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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어, 온 거 같은데.
아, 왔어요?
네.
아, 가, 갈까요? 네.
예, 아, 뭐, 아, 아, 먼저 가세요. 제, 저는 어차피 대리 불러야 돼가지고.
아, 그러면, 아, 그럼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예, 예, 내일, 내일 봐요. 얘기하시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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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아, 네. 네.
예, 내일 봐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먼저 들, 들, 들어가요. 여기 앞에 올 거예요.
네.
아, 씨, 괜히 말했나. 아, 씨. 선생님, 이게 얼, 얼마야?